오늘도 이제 칠월 첫째 주 예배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인사 나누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어, 이 주년이 되었어요. 어, 이 년 동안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간에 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교회도 그렇지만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도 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뭐 기쁨도 누리고 행복도 있었지만 또 어려움도 있고 슬픔도 있었고 어, 그랬습니다. 그 모든 것 가운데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또 다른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진정 바라고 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악보를 구성하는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뭐 여러분들 찬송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먼저 자리표라는 게 있고요. 높은 음 자리표, 낮은 음 자리표 뭐 이런 자리표가 있고요. 또 올림표나 내림표 같은 그런 것들도 있고요. 또 박자도 있습니다. 뭐 사분의 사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이런 박자도 있어요. 어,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음표입니다. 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뭐 그런 뭐 팔 분 음표, 사 분 음표, 이 분 음표 여러 가지 음표가 있죠. 어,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음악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있는데, 어, 작곡가들이 곡을 만들 때 음표를 그리고 나서 남는 자리에다가 쉼표를 넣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적어도 저는 전문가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쉼표는, 악보에 그려진 쉼표는 언제 얼마만큼 쉬어야 할지를 철저하게 계산해서 그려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곡을 연주할 때 그 쉼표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곡이 완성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쉼표는 단순하게 쉬는 시간이 아니고요. 곡이 진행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쉼표고, 이 쉼표는 곡이 무리 없이 연주되고 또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무리 없이 들을 수 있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쉼표는 잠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음 음을 준비하기 위한 쉼이고 회복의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쉼표는 음악의 일부이고요. 분명히 음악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겁니다. 그건 뭐 음악뿐만이 아니라 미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미술에서도 쉼이 존재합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여백이라고 불러요. 그 여백이 보는 사람으로, 보는 사람에게 여유를 주고 평안을 주는 거죠. 답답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스포츠에서도 그래요. 축구를 하든 야구를 하든 아니면 어떤 스포츠에서도 쉬는 시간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되는 스포츠는 없어요. 중간에는 꼭 한 번이 됐던 두 번이 됐던 쉬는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시간에 선수들은 뭘 하냐면 힘들었던 시간을 뒤로 하고 피로를 풀고 자신의 육체를 회복시키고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그 다음을 준비하기 위해서요. 후반전을 준비하는 거예요. 음악에서도요, 미술에서도, 또 스포츠에서도요, 어디에서도 쉼은 중요하고 분명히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쉼은 단 한 가지를 위해서 존재해요. 뭘 위해 존재해요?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쉼이라는 건 우리의 삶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평안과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후의 삶을 위해서 이 쉼이라는 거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그 쉼을 잘 쉬고 계십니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잘 안 돼요. 잘 안 쉬어져요. 일주일부터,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리고 주일까지 계속해서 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고, 또 교회 일이 아니면 가정의 일도 있고, 많은 것들이 참 쉼을 얻기가 쉽지 않아요. 뭐 그게 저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쉼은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소파와 물아일체가 되어서 눈은 티비와 핸드폰에, 그리고 손은 간식에 고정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쉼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죠. 성경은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다라는 말은요, 스스로 많은 일을 함으로써 계속해서 지쳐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수고하다는 거예요. 그, 그의 영과 육이 지칠 대로 지쳐있다는 거예요.
무거운 짐진 자라는 사람, 어, 어, 무거운 짐진 자라는 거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수동태로 기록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해서 짐을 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 어깨에 짐이 지워졌다는 것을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모습을 정말 이 두 단어로 딱 설명하세요. 어떤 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이라고요. 성경에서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그 수고와 그 짐의 정체가 뭐냐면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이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게요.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도 그렇고 조금 전에 읽은 이십이 절도 그렇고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유대인들에게 아니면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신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은 두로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거라고 얘기해요. 여기에서 말하는 그 너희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두로와 시돈이 예수님의 베푸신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고 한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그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 땅이 심판당할 텐데 그 심판이 지금 너희가 견디고 있는 그 아픔과 그 고통과 그 괴로움보다 훨씬 더 어려울 거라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핍박과 괴로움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어려움이 얼마나 큰지 말로 다 할 수도 없어요. 그 핍박과 괴로움이 그리스도인들의 수고이고 무거운 짐이 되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믿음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받게 되는 핍박과 고난이 있었어요. 괴로움과 아픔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 때문에 참아야 했고 견뎌야 했던 일들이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 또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삶의 무게들, 걱정과 근심의 무게들로 인해서 지금도 수고하고 계시죠. 무거운 짐으로 어깨가 짓눌려져 있지요. 알게 모르게 우리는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짐이 얼마나 무겁고 큰지 말로 다 표현이 안 되죠.
더군다나 그 삶의 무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감당해야 되는 것들이라면, 내가 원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에 억지로 강제적으로 나에게 주어지는 짐이라면 그 무게가 더욱더 무거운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내가 원해서 되는 거지만, 그렇다고 핍박과 괴로움까지 함께 감당한다는 것이 너무나 가혹한 일인 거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인해서 어떤 수고와 또 어떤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수고와 무거운 짐들은 예수 그리스도롭게 나아갔을 때 내려놓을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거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지극히 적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부르심은 강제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오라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능동태가 사용돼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부르심에 갈 건지 말 건지는 절대적으로 내 선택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의 부르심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부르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종류와 방식의 차이가 있을 뿐인 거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그의 앞에 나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절대적으로 내 선택인 거예요. 내 선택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쉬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시지만, 그래서 오라고 이야기하시지만 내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예수님의 온전한 쉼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님을 얼마만큼 의지하고 예수님께 내 삶에 얼마만큼을 맡겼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무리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말씀의 묵상을 한다고 할지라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삶의 무게들을 여전히 내 몫으로 붙잡고 있는다면 그것은 정말 내가 해야, 해결해야 될 몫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즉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사람들을 부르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예수님께로 나아간다면 정말 말씀하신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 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근심과 걱정의 거리들, 핍박과 고난의 거리들로부터 자, 우리를 자유롭게 해 주시며 우리가 진정한 쉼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니까요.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즉 당시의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주변에 많은 핍박과 괴로움을 당하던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세요. 뭐라고 하십니까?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쉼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 필요가 뭐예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온유한 마음과 겸손함을 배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배움을 어떻게 배워요? 멍에를 메고 배워요. 멍에를 메고 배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쉼을 주시기 위해서 정말 모순되게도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정말 모순이 돼요. 예수님을 배우라고 하는 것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본받아서 그의 삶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진정한 제자로 삼아주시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건 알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배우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서 멍에를 맨다는 게 언뜻 이해되지 않죠. 왜요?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이 멍에를 벗어버릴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세상의 것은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지라고 하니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내가 뭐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지, 내가 세상의 근심과 걱정의 거리들, 내 삶의 무게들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고 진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건데, 교회에 왔더니 세상 것들은 내려놓고 교회 것을 짊어져라 하니까 이게 이상한 거죠. 여러분, 멍에를 짊어지는 것과 쉼을 얻는 것은 절대적으로 같은 선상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지고 배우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진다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것으로 가득하게 채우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일하는 소에게, 일하는 소에게 멍에를 씌우면 소가 어디로 갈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누가 결정을 해요? 주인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멍에를 씌우고 일을 시키는 그 사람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를 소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혹 소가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할지라도 주, 그 소를 끄는 사람이 다시금 제자리로 붙잡아 놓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요. 그리고 그 일이 잘 되었든지 못 되었든지 그 책임은 누가 져요? 주인이 지는 거예요. 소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멍에를 씌워놓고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것밖에 없었는데 그 책임을 소에게 짊어지게 할 수는 없잖아요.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졌다는 건 우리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누가 이끄는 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물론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가고 싶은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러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예수님의 자리로 돌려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요? 예수님이 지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거예요. 그러한 삶의 결과를 누가 책임져요? 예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걱정과 근심의 꺼리들이 사라짐으로써 마침내 온전한 쉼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러한 삶 속에서도 여전히 핍박과 괴로움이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세상이 주는 어려움이 있고요. 아픔이 있어요. 특별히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게 되는 고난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일들을 내 마음에 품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해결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큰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되겠습니까? 왜요? 그 모든 것들이 내 능력을 넘어서는 거니까요. 물질의 능력, 환경의 능력, 삶의 능력, 모든 면에 있어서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걱정되고 근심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만일 만 원짜리 물건을 사야 되는데 내 손에 오만 원이 있으면 뭘 걱정해요? 그냥 가서 사면 되죠. 근데 오만 원짜리를 사야 되는데 내 손에 만 원밖에 없으니까 걱정되는 거잖아요. 나머지 사만 원을 어떻게 준비를 할까 걱정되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만, 오만 원짜리 사야 되는데 내게 만 원밖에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놓고 그분의 해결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만 원짜리 물건이 필요하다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내게는 만 원밖에 없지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구하십시오. 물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눈 딱 떠봤더니 손에 사만 원이 들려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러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법대로 저와 여러분의 손에 그 사만 원이 들려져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주시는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렇지 않겠냐라고 얘기하세요. 그런 맥락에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가 세상에서 핍박당하고 괴롭지, 많은 어려움이 있고 어떻게 살아갈 건지 걱정되고 근심과 걱정의 거리들이 있지. 근데 모든 상황 가운데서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맡겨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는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만 와. 내 앞에 다 내려놓고 너는 그냥 평안을 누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선언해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언제요? 내가 내려놓고 맡겨놓았을 때요. 그 안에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려야 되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모든 수고와 모든 무거운 짐들을 내 앞에 다 내려놓으면 그건 내가 책임져 줄게. 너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오기만 해. 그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그게 잘 되진 않아요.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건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라 세상의 핍박이잖아요. 내 몸에 다 왔는 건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보다도 세상이 주는 채찍질이 더 가깝게 다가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세상의 어려움과 고난이 묵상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 맡겨놓고 우리의 어깨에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질 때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고 무슨 근심이 있겠습니까? 시편 삼십칠 절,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기 때문에 평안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세상이 내게 호의적이고 엄청난 배려와 격려가 있기 때문에 평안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근심도 있고 걱정도 있지만 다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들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의 전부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오히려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괴로움과 내 고난을 변화시켜서 무엇으로 만들어 가실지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당신의 크신 뜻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근심과 걱정의 꺼리들 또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삶의 필요를 하나씩 하나씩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삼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 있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가 정말 쉬워서 쉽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짐이 정말 가볍기 때문에 가볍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멍에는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무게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의 죄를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짐 또한 아무나 짊어질 수 있는 무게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목숨을 내놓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멍에가 쉽고 예수님의 짐이 가볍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책임지시기 때문에.
내가 사람의 내 죄를 감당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죄를 감당하셨고, 내 목숨을 내어놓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목숨 대신에, 대신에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멍에가 가볍고 예수님의 짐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내 어깨에 놓아진 그 멍에가 쉽고 내 어깨에 짊어져 있는 그 짐이 가벼운 이유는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내 어깨에 예수님의 멍에가 있다면 그건 내 책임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것이죠. 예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일하시고 이루어 가실 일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내 어깨에 놓여진 예수님의 멍에를 예수님께서 대신 지시고, 그렇게 내 등에 놓여진 예수님의 짐을 예수님께서 함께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 멍에가 쉽고 그 짐이 가벼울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인간의 능력과 그 힘을 초월하여서 세상에 역사하시고 이끄실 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기 때문에요. 그러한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멍에가 어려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의 짐이 무거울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것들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여러분들, 그 수고와 그 짐을 예수님께 맡겨놓으십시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모든 문제들을 책임지시고 해결하시며 우리에게 온전한 기쁨과 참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 어떤 근심과 걱정의 거리들이 있습니까? 내가, 내가 해결할 수 없어서 포기하거나 마음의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겨놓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쉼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쉼표가 필요해요. 여백이 필요하고요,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위로와 평강을 받아 누려야 되기 때문에요. 다시 시작해서 다시 시작할 후반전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맥추감사 주일에 더하여서 창립 이 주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기까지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가정에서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걱정과 근심 그리고 불안과 염려와 초조의 덩어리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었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지치죠. 때로는 방관하고 싶어요. 때로는 피하고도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에 아멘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요? 그 수고를, 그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져주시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근심과 걱정에 해, 걱정들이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고난과 핍박과 걱정과 근심의 꺼리들을 책임지시고 해결하시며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쉼을 누리십시오. 그 쉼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삶을 내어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기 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물론 내 생각대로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어느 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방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근심을 해결하시고 걱정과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오늘 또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